이게 더 싼 게 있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될 것 같고, 싼 제품을 팔겠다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직접 구매대행을 있는 제품을 사람들이 잘 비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비교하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직구 구매 대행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냥 뭐 단편적으로. 자, 오늘이 10차입니다. 10차. 10차고 10차면 벌써 2달 반 정도를 저희들이 한 거예요. 2달 반 정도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시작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아직 시작은 못했지만 단편적인 정보들도 많이 알고 계시고 그래요. 근데 저희가 이제 저희 단체방 채팅방에 지금 설문조사하는 게 있는데, 나는 직구 구매대행 쇼핑몰을 운영 중이다 하는 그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안 하고 계세요. 지금까지. 여기 보시면 물론 설문 참여하신 분은 우리 인원수에 비해서 굉장히 적어요. 굉장히 적어서 이분들은 왜 설문을 참여 안 하실까 좀 제가 그거를 좀 파악을 해서 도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이렇게 참여를 안 해주셨어요. 154분밖에 안 했어요. 우리 전체 인원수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게 하셨고, 어쨌든 참여하신 분들 중에 보니까 68분이 6개월 이하예요. 사실 6개월 이하라는 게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얼마만큼 집중도 있게 했나가 더 중요하거든요. 사실 집중도 있게 하신 분들은 한 달 정도만 해도 거의 모든 걸 파악을 해요. 파악을 하고 진행은 잘 할 수 있지만 열심히 하냐 못하냐 안 하냐 그 차이인 것 뿐인 거죠. 어쨌든 뭐 6개월 정도 인원이 있고, 요 분이 꽤 많아요. 시작하려고 준비 중. 저희 <laughs> 직구 구매대행 단체방은 결국은 직구 구매 대행을 좀 잘하자 그런 의미에서 저희들이 단체방 운영을 하고 있고 서로 정보 교환을 하고 있고 막 그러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될까? 다시 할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좀 시작하는 부분에서 조금 부족해서 그런가? 아직 잘 몰라서 그런 부분이 있나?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다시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잡아드려야 되겠다, 기초를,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고, 그리고 이런 분들도 조금 있죠. 직구는 아니고 쇼핑몰 운영 중. 결국 이분들이 이제 잠재적인 직구 구매 대행을 하기 위한 분들이기 때문에 역시 정보를 계속 취합을 하면서 하시는 분들이고, 쇼핑몰 하지 않고 중국 사입 하시는 분들은 이미 상품에 대한 고수들이기 때문에 그건 알아서 잘 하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들이 이제 추가적인 정보나 이런 거 공유를 하면 되고, 사실 요 분들이 문제예요. 요 분들을 위해서 저희 카페가 존재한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잘하시는 분들은 이분들도 궁금한 사항이 있고 계속 질문 사항이 있겠죠. 그죠? 근데 잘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 단톡방의 포커스가 아니에요. 저희 포커스는 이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작은 했는데 좀 뭔가 잘 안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을 자리를 빨리 잡게 하고, 그리고 우리 단톡방에 있는 모든 분들이 결국은 이 기간에 관계없이 빨리 매출을 일으켜서 정상적인 직구 구매 대행 또는 온라인 쇼핑몰 사업을 잘 진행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게 저희 목표고 저희 단톡방의 취지다. 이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제가 임의대로 제가 생각하는 부분대로 막 진행을 하겠지만, 수시로 제가 막 어떤 설문도 하고 질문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제가 숫자에 민감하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저희 카페나 아니면은 블로그나 아니면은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뭔가 드릴 때 요거 참여해 주세요, 참여해 주세요. 그게 참여율을 보기도 하지만 그런 걸 바탕으로 하면서, 제가 나름대로 어떤 그 계획을 계속 만들어 가거든요. 제가 이제 단톡방만 유지하는 게 아니고 제 본업은 따로 있는데, 요즘에 사실은 그 본업을 잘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제가 이제 이런 거 저런 거를 여기에 집중을 좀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참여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스파르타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스파르타가 별건 아니에요. 제가 그냥 체크만 해드리는 건데, 그 체크하는 게 이 시간이 의외로 꽤 많이 걸리더라고요. 하여튼 그것도 그렇고 단톡방에도 이제 계속 신경을 써서 그리고 이 단톡방 회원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제가 접촉을 하고 기획을 하고 만들고 그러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가끔 말을 이렇게 드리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말을 않고 제가 진행하는 것도 있고 준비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결국은 이 방에 계시면 언젠가 그런 혜택들을 다 받으실 거예요. 물론 열심히 하고 자기가 이걸 하고자 하는 뭐 진행을 해야지만 혜택을 받는 거지, 가만히 뭐 누워 있으면 뭐 하늘에서 이게 감이 떨어져서 입에 들어가듯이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스스로 일단 열심히 하는 습관들을 일단 기르고 기본을 다지고 바닥을 다지고 하다 보면 나중에 추가적으로 아마 큰 혜택들을 저는 드릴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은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은 직구구매대행 사업이 누구를 뭐 탓하고 이게 좋다 이게 나쁘다 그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최근에 작년부터, 재작년 말, 작년 이때부터 유튜브, 블로그 이런 데 보면 또 무슨 교육기관, 무슨 이 직구 구매 대행이 진짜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엄청난 뭐 쉽게 하루에 뭐 몇 시간만 투자하면은 얼마 이상 벌 수 있고 그런 식의 어떤 홍보나 광고 이렇게 막 적극적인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시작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빨리 포기도 하게 되고, 막상 해보면 사실 아니잖아요. 여기 하시는 분들 많이, 우리 단톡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뭐 최하 여기 6개월 이하, 6개월 이상 한 80분 정도가 이미 하고 계시는데 해봐서 알잖아요. 그죠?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결국 쉽지 않다. 그리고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해요. 최근에 이런 유튜브나 또는 블로그 또는 막 홍보하고 이런 데를 보면 이 프로그램을 돌려서 뭐 하루에 몇 시간만 돌리면 또는 하루에 뭐 퇴근하고 한두 시간만 하면은 내가 얼마 벌 수 있다. 솔직히 이거 말장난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그 사람들이 나쁘다 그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니에요. 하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직구 구매 대행도 하나의 사업이에요. 사업. 사업이고 무자본, 무재고로 시작할 수 있는 굉장히 솔직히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잖아요. 그죠? 이런 비즈니스이다 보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시작을 해요. 시작을 해서 막말로 탕물만 뿌려놓고 가는 사람도 많아요. 물만 흐리고 그냥 막 대충 막 올려가지고 직구 구매 대행의 이미지 나쁘게 만들고 마진도 그냥 최저 마진으로 해가지고 그냥 경쟁자들 다 막 죽여버린다 그런 생각으로 막 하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어떤 이 시장의 흐름, 유통의 흐름도 모르고 막 그냥 하다가 뭐 돈이 안 들었으니까 사실 포기하기도 쉬워요. 그거 뭐 프로그램 하는 거 뭐 월비용 있겠지만 한 2, 3개월 그냥 뭐 투자해본다 생각하고 해봤는데 아니다? 그러면 가는 거지 그냥. 그러다 보면 진짜로 이 사업을 해야 될 사람들은 나중에 그런 분들 때문에 피해를 입는 거지. 그리고 그런 것도 많죠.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다 보면 거기에서 오는 어떤 또 단점들이 있어요. 단점들. 이제 오늘 프로그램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그 단점들을 자세히 말씀드리진 않을 거고, 그 단점들이 있어서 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거예요. 그런 어떤 부분들에 대한 사례는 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고, 어떤 유튜버가 좋니 나쁘니 뭐 그 사람 하는 말이 많이 틀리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게 서로 이제 그건 신뢰인 것 같고, 저는 이 말을 하고 싶어요. 직구 구매 대행을 여러분들 특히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나 6개월 이하 시작하신 분들 힘들죠. 힘들은데 절대로 이거에 대해서 뭐 힘들기 때문에 포기해야 된다, 이거 내가 해야 될 것이 아닌가, 이거 나하고 맞지 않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는 절대 없다는 거예요. 절대 없고, 일단 직구 구매 대행 비즈니스를 여러분들이 시작을 한다는 상태 내에서 그런 어떤 프로그램이나 또는 어떤 꼼수 또는 편법 이런 게 아닌 정상적인 이 기본기를 다져나가는 정상적인 스킬도 꼼수가 아닌 정상적인 스킬, 팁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활용을 해나가면서 나의 수준을 차근차근 차근 기초를 밟아가는 거 있잖아요. 최하 3개월 정도는 하셔야 돼요. 3개월. 그래야지만이 아, 직구 구매 대행이 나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내가 하는 길이 방향이 확실하게 맞다 틀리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3개월 하는데 내가 오픈만 해놓고 3개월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꾸준히 상품을 등록을 해야 되는 거고, 꾸준히라는 게 하루에 한 개든 10개든 10개 올린다는 건 사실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죠. 그냥 막 올린다면 모르지만 좀 제대로 해서 5개든 3개든 정해놓고 꾸준히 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5개월, 6개월 동안 기본적으로 한 500개 이상은 무조건 상품을 등록을 해야 된다. 직구 구매 대행. 왜 500개, 600개를 말하냐? 정말로 내 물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거만 가지고 승부를 해도 돼요. 상품 등록의 질을 높이고 그거를 마케팅하고 홍보하고 이런 쪽에 더 포커스를 두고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직구 구매 대행은 중국에 있는 온라인 쇼핑몰에 올려져 있는 모든 상품이 나의 재고이고, 내 재고예요, 재고. 내 상품이에요, 내 상품. 그리고 더 좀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리면 누구든지 이 상품은 다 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많은 상품을 올리고 더 좀이라도 잘 올리고 더 열심히 해야지만이 사실은 이길 수가 있다. 시간을 여유를 잡고 해야 되고 절대 포기하실 필요가 없고, 나만 힘든 게 아니고 그 다른 프로그램을 돌린다거나 다른 유튜버들이 말하는 2달 만에 한 달 만에 이런 거 다 믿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못된 길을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말 해주고 싶어서 말하는 거예요.
그 말 해드리고 싶어서 그거 다 관계없이 우리의 길을 그냥 가면 된다. 어떤 유튜버가 나와서 그리고 몇 명이 막 어떤 무슨 자기 경험담 이런 거 해가지고 한 달 만에 얼마를 팔았네요. 다 믿지 마세요. 그냥 다 헛소리라 생각하고 우리는 우리의 길, 여러분은 여러분의 길을 가면 된다. 근데 그 길을 제대로 가려고 스스로 노력은 하셔야 된다. 그 노력을 하면 우리 단체방에서 다른 것들을 같이 계속해서 거기에 더 좋은 길로 갈 수 있게끔 방향도 잡아드리고 뭔가를 자꾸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저도 다른 쪽으로 계속 연구를 해서 제가 할 일은 그거죠. 제가 열심히 상품을 찾고 올리고 판매하고 이런 걸 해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걸 할 수 있게끔 밑바탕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할 거니까 제 나름대로 찾아서 하는 것도 있고 제가 좀 부족하고 잘 모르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수시로 말을 해주면 그런 방향들을 접목을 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우리 단체방에서 필요한 것 같다. 또 이런 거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으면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얘기를. 제가 미처 모르고 생각 못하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거를 제가 다른 사람을 만나든 아니면 다른 기획을 세워보든 저희들이 이제 오늘 이런 기타 소리들이 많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10주차 좀 됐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도 오셨고 제가 업그레이드 돼서 원래 바로 교육을 하려고 했는데 이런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단체방에 쭉 말씀하시는 거 보면서 저도 아이디어를 많이 얻어요. 최근에 얘기했던 것 중에 어떤 상품을 우리가 단체로 만들어서 좀 팔아볼까? 우리가 뭔가를 좀 브랜드화를 시켜볼까? 이런 거는 제가 생각을 좀 못했었던 건데 나중에 인원도 좀 많아지고 어떤 그런 어떤 정말로 이건 해야 되는 아이템인 것 같다. 혹시 그런 게 있으면 저희들이 모아서 같이 하나의 상품을 공동으로 만들어서 브랜드화 시킬 수도 있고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거기 이제 단체의 힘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어떤 한 중국의 어떤 좋은 브랜드가 있으면 우리가 그런 브랜드들하고 접목을 해서 접촉을 해서 직접 하든 아니면 배대지 사장님을 통하든 접촉을 해서 뭉쳐가지고 그거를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한다든지 이런 좋은 방법들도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좀 더 세부적인 어떤 그런 내용들이 필요한 거고 우리가 같이 얘기해야 될 거고 제가 스스로 지금 준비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기대를 하시면 틀림없이 좋은 방향으로 제가 만들어 드릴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열심히 차근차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다는 거 알고 있어요. 꾸준히 어떤 수익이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닌데 미래를 보면서 그걸 막 진행을 해나간다? 결코 쉽지는 않죠. 그래서 막 빨리 포기하게 되고 잘 안 하게 되고 게을러지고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해볼까 말까 해볼까 말까 하다가 요구사항에 의해서 제가 스파르타를 진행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의외로 잘들 해주시고 있고 잘 따라와 주시고 있고 그래서 뭐 반응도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은 한 7, 80% 만족은 해요. 조금 잘 못하시는 분들 있는데 결과치를 제가 보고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스파르타에 대한 보고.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혼자 했으면은 요런 습관이나 바닥 다지기를 못 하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미 그 판매의 손맛을 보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판매까지 이루어지면서 아, 요 스파르타를 그래도 이렇게 해드린 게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다. 요런 거를 스스로 느껴요. 제가 힘들고 좀 피곤하고 하지만 요거를 좀 계속 진행을 해야 되나? 요런 고민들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달 스파르타를 제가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결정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 일단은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은 열심히 바닥 다지기 하는 거에 대해서 열심히 좀 해주시면 좋겠다. 그런 걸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강의를